자, 이제 <clears throat> 성경은 이제 어떻게 썼겠느냐, 어떻게 편집됐겠느냐, 어떻게 처음은 어떻게 됐겠느냐 하는 것을 찾아보는 겁니다. 어, 출애굽기 십오 장을 한번 보면요. 이게 이제 모세의 노래예요. 어, 모세의 노래인데, 음, 이제 이집트 군사가 쫓아오는데 홍해가 갈라져서 거길 도망가고 홍해가 닫히면서 이집트 군사들은 다 바다에 이제 묻히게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것을 보고서 이제 모세가 노래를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예. 그 부분이 구약 성경에서 학자들이 봤을 때는 가장 오래된 본문이라고 그렇게 봅니다. 모세의 노래 출애굽 십오 장과 사사기 오 장, 예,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도 가장 오래된 흔적을 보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신명기, 민수기. 자, 우리 신명기 삼십일 장 이십구 절을 보면요. 너희 지파 모든 장로와 관리들은 내 앞에 모으라. 내가 이 말씀을 그들의 귀에 들려주고 그들에게 하늘과 땅을 증거로 삼으리라. 예, 들려주는 거예요. 이 말씀을 기록했다기보다는 들려주는 것으로 구전합니다. 그리고 이제 말과 말로 이으려고 하면 까먹으니까 까먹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리듬을 붙이죠. 노래를 만들면 돼요. 그러면 기억도 잘 되고 혹시 누군가 틀려도 금방 그것을 잡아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노래로, 예, 구전과 노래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전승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성경에서도요, 어, 참고 자료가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성경을, 자, <clears throat> 사무엘이 썼다 그러면 사무엘이 아, 하나님 말씀해 주옵소서, 주시옵소서, 제가 주님 말씀을 적겠습니다 라고 해서 쫙 그 이제 그 성령이 충만한 상황에서 일필휘지로 막 적은 것이 아니라, 아니라 참고 문헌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물론 그렇게 적은 것도 있고 정말 성령의 감동의 상황에서 막 적은 것도 있지만, 어, 예언을 받은 건 그렇게 돼 있지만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성경 기록할 때 그 이전에 있었던 책을 갖고 와서 그것을 보고 참고해서 기록한 것이 성경이 됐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 자체에도 드러납니다. 역대기 하부에 보면 선지자 스마야와 선견자 잇도의 족보책이라고 하는 어, 참고 문헌이 나와요. 물론 이 잇도의 족보책은 지금은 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분명히 이, 이 족보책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갖고 있지 않죠.
민수기에 보면 여호와의 전쟁기, 전쟁기, 예, 기록이 언급되어 있고요. 또 야살의 책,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않았느냐, 뭐 이런 얘기겠죠. 성경 어떤 왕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런 거 보면 이 열왕기 상이나 열왕 이 역대기가 아닌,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성경이 아닌 그 이전에, 예, 그 이전에 왕에 대한 그런 <clears throat> 역사 기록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언약책이 있다는 얘기도 하고요. 이 언약책이 십계명인가? 예. 뭐 하여간 언약책이 분명히 등장합니다. 그 이사야의 묵시책, 유다와 이스라엘의 열왕기, 뭐 이런 책들이 있어요. 뭐 나단의 책도 있습니다. 예. 다윗 시대의 선지자인 그런 것은 지금 다 남아있진 않죠. 예. 남아있지는 않는데, 음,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성경, 이제 구약 성경을 어, 기록할 때에 어, 하나님의 영감으로 그냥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만 받아 적은 것이 아니라 그 이전에 분명히 기록을 보고 참고했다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해 줍니다. 예. 성경도 참고 자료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책을 쓴다고 하면 이제 각주를 달잖아요. 뭐 어느 책, 누가 몇 년도에 쓴 어느 출판사가 낸 몇 쪽 어디에 있다. 그걸 이렇게 각주를 달잖아요. 성경도 각주가 있는 거죠. 예. 대단한 겁니다. 예. 이 가, 이게 이제 각주인데, 참고문헌이고 각주인데, 어, 지금도 각주가 많이 붙어 있는 책이 자, 그 근거가 있는 거잖아요. 예. 역사적 근거를 찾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어, 신약 성경을 한번 좀 볼까요? 음, 신약에서 이제 구약 성경 인용합니다. 예, 그러니까 참고 자료가 있다는 거죠. 사람이 썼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불러주는 대로만 했으면 이런 참고 자료가 필요 없는데, 예, 참고 자료가 있다는 것은 그 저자의 역량이, 경험이, 교양이, 지식이 성경 기록에 영향을 줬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의 글로서의 성경이니까. 신약에서 구약 성경 인용하는 게 직접적으로 인용하는 경우가 있고요. 뭐 이사야서, 뭐 이사야서 일러스되 이렇게 하면서 직접 인용하는 것이 있고, 부분만 따서 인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사천 개 이상이라고 봅니다. 예, 약간 차이는 있지만, 근데 신약을 인용할 때에 어서, 어느 성경 인용한 거냐? 칠십인역 성경에서 인용합니다.
예. 칠십 인역 성경은 이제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 포로가 되고 페르시아를 거쳐서 그리스 문명권 안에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히브리어를 다 까먹으니까 히브리어 성경을 당시의 공용어인 그리스어로 번역한 것이 바로 칠십 인역 성경입니다. 근데 이 칠십 인역 성경은 예수님 당시에, 그러니까 이건, 이건 구약 성경이에요. 예, 아직 신약 성경이 기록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기원전 삼 세기 정부터 번역이 된 건데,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잖아요. 유대인들이 이제 회당이 있는데 그 회당에서는 구약 성경을 어떻게 읽고 그것을 어떻게 공부했냐면 칠십 인역 성경을 가지고 구약 성경을 읽고 어, 공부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당시에 히브리어를 읽을 수 있는 사람이 현격히 줄어들었으니까요. 예, 시대가, 시대가 오래, 시간이 오래 흐르면서 어, 이제 히브리어를 읽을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 히브리어를 썼을까요? 어, 이제 그 복음서에 보면 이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번역하는 장면이 꽤 많이 나옵니다. 달리다굼, 뭐 이런 거, 뭐 마라나다, 그죠? 게바라, 뭐 이렇게 게바라 하시면 뭐 번역하면 반석이라, 뭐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마지막 그 십자가에서 마지막 말씀하실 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써놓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는 뜻이다, 이렇게 해석해 놓거든요. 예. 그러니까 신약 성경을 쓸 때는 그리스어로 썼는데 예수님은 그리스어로 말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과 번역을 해놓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야고보서에서는 마태복음 오 장 칠 장을 실, 똑같이 인용합니다. 예, 그러니까 야고보서 쓸 때 마태복음이 더 먼저 기록됐다는 얘기죠. 그 증명으로 보여주는 거죠. 야고보서를 쓸 때 마태복음을 갖다 놓고 그것을 인용한 것이다. 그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베드로 후서가 유다서를 사용해요. 유다서는 아주 짧습니다. 신약성경에서 굉장히 짧잖아요. 찾기도 막 어려운데, 어, 이 유다서 스물다섯 개 구절 가운데 열아홉 개가 병행 구절이에요. 베드로 후서에. 그러니까 베드로 후서가 유다서보다 더 늦게 기록됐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 후서를 적을 때 유다서를 갖다 놓고 그걸 보고 참고 문헌으로 썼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Q 자료설이라고 있습니다. Q 자료설은 뭐냐면 복음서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인데 그것을 기록할 때에 이제 그것은 이제 확정된 본문이잖아요. 우리 이제 마태복음, 누가복음 확정된 본문인데 확정되기 이전에 그것을 <clears throat> 그것보다 먼저 기록된 어떤 자료가 있었지 않았겠느냐라고 학자들이 추측을 합니다.
그 근거가 뭐냐 도대체? 예, 하나님 말씀하신 걸 말, 마태가 일필지로 샥 적은 것이 아니라 어떤 자료를 가지고 그걸 보고 참고했다고 할 수 있는 근거가 뭐냐? 뭐냐면 마태복음 삼 장 칠 절부터 십 절은 누가복음 삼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단어 하나, 글자 하나만 다르고 완전히 똑같아요. 그러면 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마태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누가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셨으니까 보면 똑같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예. 그것이 가장 뭐 은혜로운 해석이긴 한데, 근데 이제 그것보다는 예, 마태나 누가가 어떤 같은 자료를 가지고 같이 가, 그것을 참조했으니까 내용이 같을 수 있겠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가복음을 아, 마태복음이 인용합니다. 예. 그래서 마, 우리가 이제 그래서 사복음서를 보면 마태, 마가, 누가를 보면 예수님의 행적을 거의 비슷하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그 이유는 뭐냐? 왜냐면 마가복음을 가지고 마태와 누가가 인용한 것으로 해석하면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의 구십 퍼센트, 누가복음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마가복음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사복음서 중에서 가장 먼저 기록된 것은 마가복음으로 봅니다. 예. 우리 성경에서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으로 되어 있지만 가장 먼저 기록한 것은 마가복음이고, 마가복음을 가지고 마태복음이 참고하고 또 누가복음도 참고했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마태, 마가, 누가를 보면 자기들만의, 그러니까 마태복음에만 있는 이야기가 있어요. 누가복음에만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공통적으로 있는 이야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공통적으로 있는 이야기는 공통적인 자료를 보고서 참고를 했을 것이고, 마태복음에만 있는 자료는 마태만 경험한 그런 사건으로 어, 이해하면 쉽겠죠. 예. 그래서 뭐 여기에 나오는 이런 큐자료설 같은 것은 우리 이제 이것은 기초 공부이기 때문에 어, 나중에 이 뭐 자세하게 알아볼 때에 또 어, 알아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저자의 체험, 예, 그 체험이 있잖아요. 체험이 있고 그 체험을 다른 자료를 통해서 참고하면서 기록했다. 예. 그리고 그것이 어, 어, 전승되고 편집되고 최종적으로 성경이 됐다. 그렇게 이론을 또 세울 수 있습니다. 어, 구약 성경에서는 예언자, 그리고 그것을 기록한 서기관들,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 이제 제자인데요. 이 구약 성경에서 보면 선지자가 있고 선지자의 제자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엘리야와 엘리사가 제자잖아요. 그렇게 엘리사의 또 제자들이 등장을 합니다. 예.
그 등장하는 이유는 그 하나, 그 성, 그러니까 이제 선지자, 위대한 스승 선지자 말씀, 그분의 말씀을 연구하고 그것을 기록했기 때문에 예, 그 제자들이 있다. 그렇게 볼 수 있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예언자 집단들이, 그러니까 어떤 스승님, 나 이사야 선생님을 따르겠다, 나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따르겠다라고 하는 그 제자들이 모여서 자신들의 스승의 말씀을 모으고 돌아가셨다. 그러면 이제 모으고 그것을 기록해서 모아서 예, 이렇게 발표, 아, 발표라기보다는 어쨌든 그것을 기록으로 남겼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기관은 국가기관에서, 그러니까 왕실에서 서기관을 직접 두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뭐 조선왕조실록이라는 걸 보면 그것을 왕이 직접 적은 것은 아니잖아요. 예. 그 서기관, 그 이것을 기록하는 그런 전문 기록인이 있는 거죠. 예. 그 사람은 누구보다 글을 잘 써야 되고 한자도 많이 알아야 되고, 그죠? 그리고 또 공정해야겠죠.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예. 그러니까 이 서기관들이 있습니다. 어, 예레미야서에 보면 이 예레미야서를 기록한 사람이 서기관 바룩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예. 바룩이 한 사람이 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기록했다 하는 것이 예레미야서의 요소 요소에 계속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서는 예레미야가 직접 기록한 것은 아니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예레미야서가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이긴 하지만 그것을 직접 기록한 사람은 예레미야가 아니라 서기관 바룩이다. 예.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죠. 예수님의 말씀을 기록한 사람은 누구예요? 예수님이 기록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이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저자들이, 예, 저자들이 분명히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저자들의 그런 경향이나 그들의 신앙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마태, 마가, 누가가 서로 다르다는 것을 알고 그렇게 읽습니다. 만약에 정말 하나님께서 똑같이 영감을 줬으면 마태, 마가, 누가나 똑같을 텐데, 그죠? 내용도 똑같고 문체도 똑같고 다 똑같을 텐데 다르다고 하는 것은 이것을 기록한 사람, 그러니까 그 사람의 그 영향력이 성경에 분명히 들어가 있다 하는 것을 성경 스스로가 예, 보여줍니다. 예, 다음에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